충심포럼 유튜브 단소리 쓴소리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유튜브 개국 첫 방송입니다. 많은 지도 편달을 요망합니다. 충심포럼 유튜브 단소리 쓴소리 방송에서는 국민들께서 업무에 노고하시다 알아야 할 내용을 지나쳐버린 부분을 전달해드리는 역할과 충청도에서 출향한 분들에게 고향 소식을 전하는 일을 하려고 개설한 유튜브 방송입니다. 서투르고 부족한 점 많지만 이해하여 지도하여 주십시오. 많이 도와주십시오. 오늘 첫 방송 주제는 노란봉투법 통과와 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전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경제학 박사 이승철 교수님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승철입니다.
저는 체육학 전공 최종진 교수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위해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
아, 예.
또 늘 그 참 헌신해 주시고 또 어떤 일에 참 내 일보다 주위 분들 일에 늘 애써주시고 또, 또 제가 하는 일 의무로 양으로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한데 오늘 귀한 시간 또 뺏어서 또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저, 제가 영광입니다.
오늘 말씀을 그 제가 그 드리고 어 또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이 노란봉투법이라는 얘기를 뉴스와 주변 분들한테 듣고 아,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가 하는 이제 그 공부를 하고 싶었고 또 어, 알고 싶었는데 전혀 제가 동떨어진 일들이고 이쪽 부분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 게 많고 그래서 저도 배울 겸 또 저와 같은 분들이 이해하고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 경제학 박사이신 어, 우리 이승철 교수님한테 하여튼 여쭤보고 또 이승철 교수님께서 이제 평상시에 그 알고 계시던 이런 것들을 저한테 가르쳐 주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말씀을 주시면은 저와 같은 분들이 좀 이해하기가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 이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네, 부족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노란봉투법은 별칭, 별명이고요. 원래 정확한 것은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제이 조와 제삼 조를 개정하는 법률안이에요. 이은주 정의당 의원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에, 아, 구월 십사일에 이제 그 이것을 정식 법안으로 이제 올렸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쭉 진행되어 오고 있는 건데, 노란봉투법이라고 별명이 붙은 이유는 이천십사 년 평택에서 있었던 쌍용 자동차, 어, 파업 사건 아시죠?
예, 알죠.
사건이라고 그러면 또 욕먹을 수도 있으니까 파업 사태, 파업 사태에 대해서 아시죠?
아니, 뭐 사실인데 뭐.
그게 이제 결론적으로 법원에서 어떻게 결론이 났느냐. 노조와, 아, 핵심적인 노조원에게 총액 사십칠억 원을 손해배상하라는 확정 판결이 났어요.
네.
그런데 이제 그분들도 삼 년 이상 이제 급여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투쟁을 했으니까, 파업을 했으니까 돈이 없을 거다. 그래서 노조 활동이나 이런 측은지심이 있던 많은 분들이 성금을 내기 시작했는데 그 성금을 노란 봉투에 담아서 냈어요. 근데 왜 노란 봉투에 했냐면 그 교수님께서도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옛날에 저희들 급여가 통장으로 이체되는 게 아니라 봉투를 줬잖아요.
아, 그럼요.
그 봉투가 노란색이었거든요.
맞습니다.
물론 센 노란색은 아니고 예. 이제 좀 갈색에 가까운 노란색이었죠.
그 당시 갈색에 갇혔고, 그 봉투가 또 그 당시에 그런, 그런 봉투밖에 또 없었고.
좋지도 않았죠. 네. 네, 없었고, 네, 네, 네. 그래서, 아, 노동조합과, 아, 그 파업에 참여한 사람들을 도와줬다. 그런 의미를 가진 게 이 법이다 해서 노란봉투법이라고 붙은 거죠. 그러니까 십오억 원 정도가 그때 이제 성금이 모였다고 하는데 그걸로 노조원들과 노조를 돕는다는 의미였기 때문에 그거랑 똑같은 법이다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노동조합과 노동관계 조정에 관해서, 어, 노동조합 및 노동자들의 편을 많이 들어주는 그런 개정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노란봉투법이라는 별칭이 붙은 거죠.
그러면 이 교수님, 그 노란 봉투에 어떤 법이 들어있어요?
네.
<laughs> 어,
우리 노란 봉투 받을 때 한 달, 한 달 급료 받았거든요.
법은 없고 돈이 들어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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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란 봉투에다가 인쇄해가지고, 예, 그래서 총액이 얼마고, 못 되고, 못 되고, 못 되고 얼마, 그거 받아도, 그래도 그거 받는 기분으로 한 달 내내.
네, 명세를, 네, 네. 네, 사, 살았죠. 네, 네.
근데 요즘에는 그런 기분 못 느끼죠.
못 느끼죠. 네, 네, 네. 그 집에서도 면이 안 서더라고요. 이제 옛날에 봉투를 직접 이제 그 받을 때는 이거 봉투를 안주머니에 쓱 들고 들어가서 집에서 이렇게 탁 꺼내주면 집사람이 참 수고했다고 그러고 좋아하고 그랬는데 지금 뭐 통장으로 들어가니까요. 그 통장도 집사람이 관리를 하니까 뭐 들어오나 마나 월급날 들어오나 <laughs> 아무런 상관이 없어서 좀 안타깝긴 해요. 그래서 다시 봉투 문화가 부활됐으면 좋긴 한데 이 노랑 봉투법은 급여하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무슨 법이 거기 그렇게 들어있길래 여야가 정부하고 그렇게 소리가 크냐 그 얘기죠.
아, 예. 이제 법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제이 조 제삼 조. 이게 이제 노동법이라고 이제 통상 얘기하는 것에 들어있는 제이 조 제삼 조를 개정하는 거예요. 이 그 세 개를 개정하는 건데 그 개정하는 큰 목적이 핵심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다 써왔는데요. 혹시 실수할까 봐. 첫 번째는 사용자의 범위를 확대하는 법입니다. 이게 사용자라는 건 뭐냐면 노동자입니다. 그러니까 어, 기업이 돈을 주고 사용하는 사람, 피고용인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 사용자의 범위를 확대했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확대했느냐? 하청업체의 고용자, 그 다음에 특수 형태의 고용자, 예를 들어서 배달기사, 이런 부분도 이 법으로 보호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럼 이제 이 첫 번째 얘기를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면, 어, 대기업은 주로 원청이라고 하죠. 원청. 이제 처음 이제 일본 말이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그 어떤 사업을 일으키기 위해서 돈을 내고 그 모든 것을 책임지는 사람, 이제 원청업체라고 합니다. 통상. 이 원청업체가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원청업체가 하지 못하는 일 또는 상대적으로 이제 그 자기네들이 에, 능력이 없거나 아니면 크게 우수한 어떤 품질을 보장할 수 없을 때 그런 부분을 떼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주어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건설할 때 창호, 샤시 뭐 이런 거 말하는 문 말하죠. 이 문을 이제 또 다른 업체한테, 창호 업체한테 준다든지 이런 거죠. 대우건설이 창호를 뭐 무슨 S 창호 이런 데다가 주는 거. 이걸 우리는 하청. 이것도 일본 말인데요. 하도급. 이것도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는 협력업체라는 말을 쓰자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만, 벤더라고도 하고요. 이런 하청업체의 노조가 원청업체하고 노사분규가 있으면 대화를 해야 되는 게 이번 법이에요.
음.
원청업체는 원래 자기가 고용하고 있는, 직접 고용하고 있는 사람들하고만 임금도 협상을 하고 여러 가지 협상을 하잖아요. 그런데 하청업체의 노조와도 협상을 해야 돼요.
이번 법이.
이번 법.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대우건설이라는 데서 어, 노조, 대우건설 소속 노조하고만 협의를 하면 돼요. 모든 문제를.
음.
이제 물론 이제 그, 거기에서 문제가 생기면 뭐 건설 노조가 참여하고 뭐 여러 개 참여하는 게 나중으로 갔을 때 얘기고요. 파업에 갔을 때 얘기고, 조, 무슨 뭐, 어, 서로 다른 이, 이견이 있을 때 글, 근로조건이 됐든 뭐가 됐든 대우건설과 대우건설 노조가 하면 끝났거든요. 그리고 이제 하청을 준 창호업체 S라는 데가, 제가 이 막 지어냈으니까요. S라는 건 없을 수 있습니다. S라는 업체에 그 하청업체도 창호업체도 중견 기업일 수 있고 굉장히 규모가 클 수 있으니까 거기에도 노동조합이 있거든요. 그러면 S건설, S창호와 S창호의 노동 조합원들이 서로 협상을 했었어요.
음.
그런데 지금은 이 S건설에 속한 노동조합이 원청업체인 대우건설한테 협상을 요구할 수 있고 협상을 해야 돼요. 우리 근무 강도 낮춰줘. 우리 급여 수준 니네 고도, 노동자처럼 똑같이 해줘. 하고 협상을 할 수 있어요. 그럼 그걸 다 협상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제가 이제 그 뭐 이런 용어도 생소하고 뭐 그 뉴스에 나와도 누가 무슨 설명을 해도 저게 무슨 소리인가, 왜들 저렇게 걱정을 할까. 주인은 주인 입장에서 걱정을 하고 또 일하는 분은 일하는 입장에서 걱정을 하고, 그러다 보면 그 옆에 사람들이 큰 걱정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못 살겠다고, 예, 뭐 여기가 또 못 살겠다고 그러고 저분도 못 살겠다고, 그래서 이거 왜 그런지 저도 이제 알고 싶었던 거였거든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 이 교수님하고 아주 공부도 할 겸 왜들 서로가 저렇게 다들 못 살겠다, 이래서는 안 되는데 그런 얘기들만 하지, 어떻게 하자, 서로를 위해서 어떻게 하자 하는 얘기들은 없어요. 그래서 이 노동, 노란봉투법을 가지고 국회라고 하는 곳에서 통과시켰다. 그러면 그거를 통과시켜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거는 이제 대통령 결재 사인이 나야 이제 그게 효력이 발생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국가 입장에서 대통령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아, 이 상태에서는 이게 통과돼서는 안 되겠다 해서 부결을 시킨다면,
어, 그러면은 이제, 그, 하청업체, 에, 인 노동조합과 노조원들이 굉장히 반발을 하겠죠. 원청업체의 노동자는 이 법에 의해서 다른 건 몰라도 최소한 이 그 원청하고의 그 협약에 대해서는 바뀐 게 없으니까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하청업체가 우리 급여 올려줘, 우리 근무 조건 개선해줘를 자기가 속한 기업에다 하는 게 아니라 원청 기업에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 급여 수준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럼 좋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은, 그분들은 좋은 거죠. 왜냐면 지금 하청업체는 원청업체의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급여를 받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왜 그러냐면 하청업체의 고용주와 하청업체에 속한 노동자가 그렇게 합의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면 여기는 소기업이고 중소, 중기업이고, 에, 지급, 지불 능력이 별로 없으니까 높게 달라고 그러면 고용을 안 했을 거잖아요. 아, 애당초. 그런데 이제 그런 조건으로 고용을 한 양반들이 원청업체에다가 급여나 근무 조건을 해달라고 하게 되면 원청업체의 채산성이 떨어져요. 왜냐하면 생각했던 것보다 비용이 더 들잖아요.
음,
왜냐하면 그, 그 급여도 더 줘야 되고 근무 시간도 줄여줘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복지도 증가시켜야 되니까 생각지 않았던 비용이 원청한테 가는 거죠.
음.
그러면 무슨 경쟁력이 있겠어요? 경쟁력이 전혀 없는 거죠. 해외에 가도 마찬가지고요. 국내에서도 마찬가지고. 다시 얘기해서 모든 법이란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된다라는 게 뭐냐? 그 누구도 일방적으로 손해를 봐서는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법이
근데 이 법은 지금은 대기업 원청업체는 손해를 보게 돼 있는 거예요. 하청업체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윈윈이 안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렇죠. 이제 이걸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동안에 관행적으로 해왔던 저임금 상태의 고용, 그 다음에 질이 나쁜 고용, 이런 것들을 이걸로 인해서 개선할 수 있다라는 게 정의당의 입장이에요. 정의당은 원래 뿌리를 어디에 두고 있는 거냐면 노동자에게 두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이익만 대변하는 거예요.
근데 상식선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대변, 대변한다고.
정의당은 그게 상식이죠.
그러니까는 어 국민의 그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은 국민이 누구냐면 노동자뿐이 없어요. 정의당은.
하.
우리가 정당 정치라는 거는 뭐냐면 정당이 강령을 세우고 그 강령에 따라서 당원을 모집하고 그거를 쫙 퍼뜨려서 지지하는 사람들을 많이 얻으면 표를 많이 얻고 다수당이 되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정의당은 다수당이고 뭐고 그런 걸 하는 게 아니라 노동자들이 주인이 되는 세상, 노동자들이 대접을 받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정의당 자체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주 대상을 노동자에다가 두고 있는 거예요. 포커스를. 그러니까 이 처음에 이 발의를, 이 개정안을 발의한 사람이 이은주 의원이라고 노동당 소속이에요. 노동당 소속인 이은주 의원이 발의한 것을 더불어민주당이 찬성을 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런 얘기도 있었지 않습니까? 지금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 정부가 이제 대통령 한 지가 이제 일 년이 조금 지났네요.
일 년이 넘었죠. 예.
예, 그리고 그러면은 일 년 조금 넘은 전에는 문재인 대통령 정부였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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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때도 이거를 발의를 했는데 그 정부에서는
발의한 적이 없어요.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발의해도.
아니 그러니까 어, 발의를 하고 어, 하자고 또 걔들이 안 했나?
정의당이 계속 발의하겠다고 그러고 얘기하자고 그러고 안을 만들자고 그랬죠.
음.
근데 더불어민주당이 찬성 안 했죠.
근데 왜 지금에 와서 찬성해?
지금은 거부권이 행사되는 게 확실하니까.
그러면은 정치적으로 자기들의 어떤 이득만을 위하고 또 인심, 인심 쓰는
그렇죠. 그렇죠. 문재인 대통령, 네네. 문재인 대통령 때도 거부권을 행사할 확률이 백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발의조차 못하게 막은 거죠.
발의를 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소속위원회에 상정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소속위원회에 상정이 되면 소속위원회에서 상정이 돼서 통과가 되면 그게 법사위로 넘어가요.
예.
그럼 법사위에서 통과가 되면 본회의로 가요.
예.
그런데 옛날에는 환노위가 됐든 법사위가 됐든 전부 다 더불어민주당이 위원장이에요. 그리고 대다수가 더불어민주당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런 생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의당에서 해봐도 소용이 없잖아요. 갑자기 이렇게 된 거라니까요. 정권 바뀌고 나서. 분위기가 바뀐 거죠. 왜? 그 당시에 하면 무조건 안 되는 거라니까 하지 않았는데 요번에는 의회에서 밀어붙이자 이거예요. 뭘 하든 말든 거부권 행사하든 말든. 문재인 대통령이 있을 때는 거부권 행사하면 다 할 게 뻔하니까 부담감, 부담이 되잖아요. 이런 걸 부-, 그 거-, 부결했, 그러니까 거부권 행사했어? 노동자들을 웃기는 거네? 니들 노동자들 편도 들어준다며? 이렇게 욕을 먹을 거 아니에요.
이야. 그러면 진짜 치졸한 정치인들이네?
아니죠. 치졸한 게 아니라 계산이 기가 막힌 사람들인 거죠.
아니, 그러니까 계산 자체가 치졸하다는 얘기죠.
아, 자기네들 생존을 위해서는 뭐든지 다 하는 사람인데 그걸 치졸하다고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치졸하다 뭐다라고 얘기할 때는 똑같은 기준에서 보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야, 너는 왜 이렇게 정정당당하지 못하니?
아, 제가 치졸하다는 것은 지네들이 그 대통령이었을 땐 그렇게 않고 지금에 와서 그렇게 한다고 하는 건, 그러니까는 그 전략이 뻔히 아는지를 정말 치설하고 치자, 정말 치사하고 졸렬하는 그런 그 정치를 하면 안 되죠.
그 계산이 확실한 거라니까요. 영악한 걸.
그래도 끝까지 뭐 여가 있으면 야가 있고 야가 있으면 여다가 있다고 그러면 자기들끼리 논리적인 그 논쟁이 이래도 좋으니까 충분히 해서 국민이 이해하고 공감을 같이 할 수 있는 그 설득할 수 있는 시간도 가져가면서 충분히 얘기를 해야죠.
근데 이런 거죠. 아주 쉽게 말씀드려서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그 개정안과 정의당의 개정안이 굉장히 괴리가 있어서 도저히 두 개가 협상이 안 됐었는데 그 두 개를 적당히 믹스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올라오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 이거는 뭐 협상의 결과라고 자기들은 얘기를 해요. 협상의 결과다. 왜 그전에는 협상을 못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럼 협상을 충분히 했나요? 이번 법을 통과시키는데?
자기네들은 그렇게 얘기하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 저는 잘 모르겠는데 여당과 야당 국회의원들끼리 서로 충분히 얘기 합의?
합의했다고 그러니까요. 예, 자기네들 정의당하고 더불어민주당이 합의했다라고 돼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는 그러면 제이 당 저 의석수가 두 번째로 많은 지금 여당 국민의당하고도 충분히 협의하고 상의하고
협의하는 척하고 했는데 안 되니까 어쨌든 표결로 해서 법사위로 넘어갔어요. 법사위로 넘어갔는데 법사위에서 이거를 보류를 시켰어요. 위원장 직권으로. 논의 자체를 좀 미루자. 왜냐면 한쪽 그 현재 여당인 이 국민의힘 의견이 반영되지 않았으므로 서로 시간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보류하겠다라고 그랬어요. 이게 보류가 되면 다시 육십 일만 기다리면 됩니다.
얼마나 기다려줬어요?
근데 실제로 한 구십 일 기다렸어요.
네, 근데 그때
그래가지고 요게 보류가 되니까 다시 원래 상임위원인 환노위로 갔어요. 환노위에서는 뭘 할 수 있냐면 법사위에서 잘못된 결정이 안 난 것 또는 법사위에서 결정이 미뤄지는 것을 육십 일 이상의 기간을 쓴 다음에 다시 재결정을 하면, 다시 투표를 해서 올리기로 하면 그건 직접 본회의에 직회부하는 거예요. 그 본회의의 직회부가 결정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절차는 맞췄어요. 절차, 절차가 잘못돼서 뭐 갑자기 날치기라고 이런 건 절대로 아니에요. 절차는 다 갖췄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지금 집권당하고 야당하고 의석수가 달라서 그러니까 국민의힘 당에서 막고 싶어도 못 막았다는 얘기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대통령까지 갔네.
이제 아직 그건 모르죠. 왜냐하면 이제 직, 본회의에서 어, 가결이 나야 되니까요. 음. 그래야 법안이 성, 법안으로 어, 국회 통과가 되는 거고, 그것을 대통령이 사인을 해야 정식 법으로 이제 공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러면 본회의까지 지금 거기 가서 지금
본회의 날짜에 언제 올릴 것, 어, 아니요, 언제 올릴 거라고는 아직 국회 의사 일정에 안 나와 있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계류 중에 지금 어, 계류 중에 있어요?
계류가 아니라 이제 본회의에 직회부하겠다라고까지만 결정이 난 상태이고,
회부하겠다. 그러니까 올라가진 않았네, 그럼 아직?
올라간 거죠. 직회부하겠다니까 올라간 거죠.
아니 그러니까는 지금 회부하겠다야 했어.
했어요. 직회부를 결정했으니까 직회 올라간 거죠. 다만 그게 언제 잡힐지는, 왜냐하면 국회 의사 일정이 갑자기 팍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잡힌 이제 순서가 멀지 않았어요. 근데.